미나상 꽁꽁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가나쌤입니다. 일번, 이번에 설명드릴 일본어 단어는 형용사 厳しい하고 또 いかめしい가 있어요. 또 명사, 명사와 형용동사로 같이 사용되는 단어 厳か, 요 세 단어에 대한 설명을 동영상 두 편에 나눠서 설명을 드리고, 이렇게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관련된 단어 어, 연상 사진 자료, 또 한자를 예쁘게 쓰는 방법도 같이 설명을 드립니다. 단어 강좌 제작 이후라도 예문하고 자료 추가는 원본 피디에프 파일에 계속 추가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厳しい 엠포급의 이 형용사입니다. 엄하다, 심하다, 냉엄하다. 일본어에서는 명사를 꾸며주는 품사가 이렇게 형용사가 있고요. 형용동사가 있습니다. 형용동사는 원형에, 원형으로 그대로 있을 때는 여기에 이것처럼 厳か로 나와요. 근데 이걸 명사를 꾸며줄 때는 갑자기 없던 나가 나타나서 형용동사를 나 형용사라고 하고, 형용사 어미가 이로 끝나는 형용사를 이 형용사다라고 문법 설명을 할 때는 그렇게 구분을 해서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립니다. 厳しい가 엄하다, 심하다, 냉엄하다라는 뜻이고, いかめしい 이 단어는 위험이 있다, 위압감을 주다, 엄중하다, 삼엄하다, 격렬하다, 맹렬하다. 厳か는 명사이기도 하고 형용동사로도 쓰여서 엄숙, 엄숙함의 의미가 있습니다. 먼저 한자풀이 설명드릴게요. 엄할엄자예요. 이 엄할엄자 뜻 열세 가지가 있습니다. 엄하다, 혹독하다, 엄격하다, 엄밀하다, 지독하다, 빈틈없다, 심하다, 급하다, 존경하다, 엄숙하다, 모질다, 계엄, 아버지, 부친의, 자기의 아버지, 타인의 아버지 다 이, 이 엄자를 사용한 단어가 있습니다. 앞으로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드릴게요. 엄마가 예, 야단치는 모습 이렇게 보고 있어요. 사진 자료. 自分に厳しい人は要注意。経験者が語る我が子を壊す完璧主義。 예, 아동교육, 예, 부모님에게 어, 알려주는 일종의 경고 메시지예요. 자신에게 엄격한 사람은 필요해요. 뭐가? 주의가 필요하다. 그래서 경험자가 말하는 우리 아이를 망치는 완벽주의.
음, 공감이 가시는 분들은 분명히 있으리라고 봅니다. 각 기준 설명드릴게요. 어말엄자 일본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들이 배우고 한자 검정 오 급에 해당되고 교육 한자이고 상용 한자예요. 일본어 한자 알아두셔야 될 단어들, 교육구간지 일본 초등학교 일 학년부터 여기 육 학년까지 천여섯 자를 배웁니다. 조요간지, 이것은 일본인들이 평소에 항상 사용하는 한자예요. 이천백삼십육 자. 어, 이천십 년에 개정이 되기 전까지는 천구백사십오 자였는데 이천백삼십육 자로 바뀌었습니다. 바뀐 지도 벌써 십일 년이 돼가네요. 제이아이에스 스이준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요 스이준 이천구백육십오 자입니다. 왜 제이아이에스 스이준이라고 했냐? Japanese Industrial Standards의 가시라모지 첫 글자 이니셜만 따서 그래요. 이게 니혼 코교 기카쿠라고 합니다. 일본 공업규격. 왜 공업이 들어가냐? 컴퓨터에 한자를 코드화해서 입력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야지 모든 사람들이 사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천구백육십오 자에 속하는 단어들도 이 어말엄자는 교육 한자도 되고 상용 한자도 되고 제이아이에스 수준에도 해당이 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한국어를 일본인들이 공부하시는 분들이 꽤 계십니다. 한류 붐 때문에. 厳しいの韓国語はハングル엄하다の意味と使い方を解説. 엄격하다의 한국어는 한글 엄하다의 의미와 사용 방법 해설. 이 한글을, 그러니까 우리나라 단어를 일본어화해서 말하는 이 외국어 공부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지만 일본은 우리나라보다 더 심각해요. 가타카나로 표기를 해서 외국어를 엄하다라는 요 말을 그대로 해야 되는데 오마다라고 가르쳐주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정확한 표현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말엄자 각기준 보시겠습니다. 이, 니, 삼, 시, 고, 로쿠, 시치, 하치, 큐, 주, 주이치, 주니, 주삼, 주yon, 주고, 주로쿠, 주시치 모두 십칠 획으로 구성된 한자가 되겠습니다. 일 번 사전 설명할게요.
厳しい란 단어를 몰라서 여러분들이 네이버 사전 인터넷에 검색을 하면 엄하다, 심하다, 냉엄하다라고 나오는데 그 외에 저는 어, 일본 사이트에서 무료로 공개된 사전을 그대로 인용해서 이렇게 요미가나를 달고 여러분께 설명을 드립니다. 여기에 표시된 것은 일본 사전에서 설명한 내용, 어, 네이버 사전에 없는 내용 추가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厳かで少しの緩みも許さない様厳重である. 엄격하고 약간의 느슨함도 허락되지 않는 모양. 그래서 엄중하다, 엄하다의 의미가 되겠습니다. 厳しいしつけを受ける 엄한, 이 しつけ는 JLPT 엔원급의 명사예요. 예의범절 교육을 말합니다. 집에서 보통 부모에게서 받는 어, 세상을 살아가는데 기본적인 상식을 가르쳐주는 것. 그것을 일본어로 しつけ라고 합니다. しつけを受ける.